찬 바람이 불어오는 12월의 어느 날. 여느 때와 다름없는 재경 씨의 저녁 일과가 시작됩니다. 한 건물을 향해 걸어가는 재경 씨. 재경 씨가 향하는 곳은 성우학원 펀스쿨입니다. 성우지망생 재경 씨가 꿈을 이루기 위해 찾는 곳이죠. 평소처럼 목도 풀고 마음도 다스리며 오늘의 수업을 준비합니다.
마실 거 일단 카페 가가지고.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지금 마실 거 하나 사러 갈 건데 재경 씨 저기 마실 거.
수업 준비하기에도 바쁜 재경 씨에게 인사는 사치인가 봅니다. 과감하게 씹고 올라가 버리는데요. 시작부터 대단합니다.
뭐야?
할 게 많냐.
영국 교육과정. 영국 교육과정에 포함된 즐거움을 아, 바로 왜 이렇게 하면 되지?
야, 그거 재영아, 그 발음 영국 뭐?
영국 교육과정. 어. 영국 교육과정.
영국 교육과정 할 때 이게 네가 지금 여기 앞에만 지금 쓰거든.
예.
그래가지고 얘를 목 뒤에까지 이렇게 넓혀서 인두강을 활용을 해야 돼, 발음을 할 때는.
남들이 뭐라든 언제나 묵묵히 자신만의 길을 걷는 재경 씨.
그래가지고 이 실제로 이방 보면 발음 봐봐.
스스로에 대한 확신으로 꽉 찬 재경 씨는 내 생각과 다른 것들은 용납할 수 없습니다.
이 목구멍을 활용을 해서 이 성대와 함께 이 혀가 자유분방하게 움직여야 되거든. 그치?
음,
야, 근데 너 퍼스널 컬러 뭐냐?
나, 나 그냥 쿨 톤.
네 웜 톤 아니야? 아니, 뭔 파란색을 입고 왔어.
아니, 쿨 톤이니까.
아, 근데 니 내가 봤을 때 웜 톤인 것 같은데. 너 뭐 돈 주고 받았어?
아, 그냥 인터넷.
아, 야, 내가 봤을 때 다음에 약간 웜 톤에 그 맞는 그 베이지 컬러 색깔 있잖아.
재경 씨에게 용납이 안 되는 건 연기만이 아닌가 봅니다.
그런 걸 좀 입는 게 좀 잘 어울릴 것 같아. 너 저번에도 잘 어울리던데.
지가 뭐라고.
어. 물 좀 가져올게. 아,
안녕하세요.
어, 그냥. 야, 너 살 좀 찐 것 같다? 아닌가?
너 호랑이 아니야?
기사님 그거 드라이브 바로 올려주시고요. 니들 지금 피드백한 거 다시 시킬 거니까 쉬는 시간 한 5분에서 10분 줄게. 그동안 연습하고 있어. 알겠지?
네.
어.
네.
네.
열불나서 나 잠깐 나갔다 올래. 아, 짜증.
아이고, 오늘은 반 수업 분위기가 좋은 편은 아닌 것 같네요.
나 너무 어려워.
아,
너무 어려워요.
현심선 피드백 해주신 거 혹시 내가 어떤 부분
하지만 쉬는 시간에도 서로 이렇게 생각을 주고받으며 실력과 우정을 같이 쌓아갑니다.
손 쓰셨다고 했을 때도 나는
그에 더해 각자가 가지고 있는 장점을 짚어주면서 서로를 끌어올려주는 모습이 참 보기 좋네요.
계속 소리가 퍼져서 나가는 거는 아닌 것 같아요.
아, 그치.
그건 아닌 것 같아요.
네, 누나.
한 사람만 빼고요.
제가 봤을 때 이 퍼져서 나가는 거는 기분 나빠하지 말고 들어요.
세상에, 벌써 기분이 나쁜데요.
그러다가 이제서 약간 좀 모여있는 그런 느낌이 들잖아요. 이게 소리라는 게 사실 그 누나가 좀 이상한 그 습관이 있어요. 이게 원래 소리가 앞으로 인중으로 모으라고 하잖아요. 근데 이게 소리가 하, 하 이렇게 나가니까 이게 약간 조금 안 좋을 수밖에 없는, 네, 그런 발성을 쓰거든요. 네.
수요 없는 공급이라는 말. 지금 재경 씨를 보니 이해가 되네요.
아, 그 공부하면서 느끼는 고충이요? 아, 이게 제 입으로 말하기는 좀 그런데.
편하게 말씀하셔도 됩니다.
아, 안 될 것 같은데.
펀스쿨이 선생님들 수업 내용도 정말 좋고 다 좋거든요. 뭐 강의실도 좋고 한데 가끔씩 그 반 분위기를 좀 해치는 좀 그런 사람들이 꼭 있더라고요. 예. 이 지각을 좀 밥 먹듯이 한다던가, 예. 아니면은 뭐 수업에 집중도 안 하고 뭐 <laughs> 그런 사람들 보면 좀
그거 전부 재경 씨 아닌가요?
그런 사람 있으면 선생님께 말씀드리면 되지 않을까요?
아, 근데 뭐 선생님들 좀 바쁘시고 <laughs> 저희가 또 당사자님께 직접 말하는 게 평화롭죠?
재경 씨 바빠지겠네요.
고급 2반 학생들이 모여 있습니다. 곧 수업이 시작될 모양입니다. 그런데 한 명이 빠진 것 같은데요.
재경이 안 왔어요.
또?
지각을 밥 먹듯이 하는 재경 씨. 미리 말이라도 해주면 좋으련만.
아, 차가 너무 막히네. 아, 죄송합니다. 뭐 별로 안 늦었죠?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미안한 기색이라곤 전혀 없습니다.
아, 너무 춥더라고요, 선생님.
재경 씨는 언제쯤 제 시간에 도착할까요?
죄송합니다. 아, 조금 차가 막히더라고요. <laughs> 아하. 선생님 왜 화나셨나요?
자, 우리 채용이 나레이션 한번 해보자.
네.
준비됐나요?
네.
자, 하이 큐!
영국 교육과정에 포함된 즐거움을 위한 읽기 수업 시간입니다.
본격적으로 수업이 시작됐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 있는 즐거운 읽기 시간.
오늘은 내레이션을 하는 시간이군요.
특별한 규칙은 없습니다. 따스한 햇볕 아래에서 봐도 친구와 이야기하면서 읽어도 좋고요. 누워도 상관없습니다.
수업 시간에 전화 벨소리가 울리는 말도 안 되는 상황.
아, 예, 대표님.
또 재경 씨입니다.
제가 그 메일로 보내드린다고 했는데.
지각에 이어 벨소리까지 수업에 방해가 되는 행동은 모조리 도맡아 하는 재경 씨.
아, 예.
정말 금쪽이가 따로 없습니다.
재경이는 나레이션 전체는 잘해.
오늘도 평화롭게 수업 중인 홍대 고급 2반.
많이 늘었어. 근데 내 저번 주에도 얘기했는데 그 니은 받침 왜 흘려?
니은요?
니은 받침만 있으면은 야, 리을도 문제가 많아.
리을 말고 니은?
니은 아니
선생님 근데 죄송한데 그 의사 선생님이 제 혀가 조금 두껍대요.
의사가 왜 나와?
그러니까 이 의사분이 혀가 좀 두꺼워서 제가 발음이 잘 안 되니까 이게 할 때 이 그 뭐라고 해야 될까?
응? 어? 아니 두꺼우면 뭐뭐나 뭐뭐나 막 이래? 뭐
이 약간 혀가 좀 잘 맞물리지 않아서, 그러니까 선생님은 좀 얇으신 편이잖아요.
아니 그러니 내 혀도
그러니까 이게 이게 뭐라고 해야 될까 이게 그 승훈 쌤은 조금 이렇게
아니 그러니까 내 말은 니은 받 승훈 야! 승훈 쌤하고 같이 살아 이 새끼!
눈치를 밥 말아 먹었나 봅니다.
어디에서 비교질이야 이 새끼가! 어? 하나
변명을 하지 않는다.
둘
아, 선생님 저
오늘도 바닥과 친해지는 재경씨.
또 변명하고. 야 똑바로 해.
고급 2반은 언제나
하나
변명을
평화롭습니다.
둘 그래.
하지 않는다, 하지 않는다. 선생님 저 이제 그만하면 안 될까요?
아니 하나.
아, 진짜.
전문가들은 그해 이례적으로 많이 내린 비 때문에 <clears throat> 메뚜기가 폭증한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오늘의 수업 대본을 보고 있는 재경씨와 문화씨.
그해 이례적, 이례적. 그해 이례적으로 많이 내린 비 때문에.
저기 누나,
응?
이번 주 주말에 뭐 하세요?
왜?
그 이번에 짱구는 못 말려 극장판 우리들의 공룡일기 개봉했잖아요.
공룡일기!
예, 현신님도 나오시고.
맞아.
예.
맞아, 맞아.
<laughs> 그거 같이 보러 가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laughs> 우리 반 친구들이랑?
네. 아니요, 뭐 저희 둘이요.
<laughs>
<laughs> 싫어.
뭐 이번 주가 좀 어려우신가요?
<laughs> 시어머니 생신이야.
아, 그럼 다음 주에 보러 갈까요? 아니 뭐 안 되면은 저희가 생일이면 3월에 뭐 보러 가도 괜찮을 것 같은데.
<laughs> 아, 시아버지 생신이야.
아, 시아버지 생신이시구나. 그럼 크리스마스.
일방적인 애정 표현으로 동기를 불편하게 하는 재경 씨.
<laughs> 아, 어떡하냐.
아주 꼴값이 따로
싫으면 안 되는데. 그죠.
안 돼.
없는데요.
좋아는 안 될까요?
안 돼.
아, 그래요?
재경아, 다 유부녀야.
아, 이런 참 쉽지 않네, 얘들아. 그래요. <laughs> 아, 선생님이 심심하시겠지? 선생님, 크리스마스 때 뭐 하시나요? 저랑 가실래요? 헬스장? 등! 등 하면 되겠다. 등. 등.
결국 선을 넘어버린 재경씨. 모두가 잠든 야심한 시각.
아, 재밌겠다.
선생님께 데이트 신청을 하고야 말았다.
등하고 이두도 해야지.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아, 선생님 왜 답장을 안 해주시지? 정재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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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재경,
더 이상 참을 수 없던 동호씨.
제발 좀 정재경, 정재경.
쌓아왔던 재경씨에 대한 감정을 쏟아내고 마는데.
연기는 인간을 사랑하는 마음입니다. 연기는 즐겁다. 즐거운 펀스쿨을 위해 함께 지키고 실천하도록 합시다.